사도신경 말씀을 함께 예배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사 장입니다. 이백십사 장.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허락하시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이루니 주의 은혜로 그 안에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끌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계보를 알 수 없는 사람 같았던 저희들을 하나님 나라의 일원이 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아가도록 부르셨으니 주신 직분에 합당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자격 없는 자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조건 없는 사랑에 감사하며 순종으로 화답하게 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날마다 우리가 주의 말씀과 주의 뜻대로 살아가는 귀한 은혜가 저희들의 삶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삶 속에서 주님을 더 많이 드러내게 하시고 또 하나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향기와 그리스도의 냄새, 그리스도의 편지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더 큰 하나님의 영광을 돌려드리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삶 속에서 하나님의 귀한 열매들을 맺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대한민국을 붙잡아 주시길 원합니다. 의료 대란으로 인해서 많은 아버지 환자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주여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 주실 줄로 믿습니다. 대한민국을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역사하여 주옵소서. 북한 땅의 도어를 막아주시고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가 그 땅에 온전히 전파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전세계 평화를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 이렇게 놀라운 부흥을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전도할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시고 도와주옵소서. 성령님, 이 시간 간절히 저희들이 기도할 때 베란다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환우분들을 예수의 불로 깨끗하게 치료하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성령님, 우리가 주일을 잘 준비함으로 복되고 아름다운 주일을 맞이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영광 가운데 충만히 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칠 장 육십일 절로 칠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같이 읽습니다. 느헤미야 칠 장 육십일 절에서 칠십삼 절까지 말씀. 델멜라와 델 하르사와 그룹과 맛돔과 임멜로부터 올라온 자가 있으니 그들의 종족이나 계보가 이스라엘에 속했는지는 증거할 수 없으니
그들은 드라야 자손과 도비야 자손과 느고다 자손이라. 모두가 육백사십이 명이요.
제사장 중에는 호비아 자손과 학고스 자손과 바르실래 자손이, 바르실래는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 딸 중에 하나로 아내를 삼고 바르실래의 이름으로 불린 자라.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찾지 못하였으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총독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온 우중의 합계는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이요.
그 외에 노비가 칠천삼백삼십칠 명이요 그들에게 노래하는 남녀가 이백사십오 명이었고
말이 칠백삼십육 마리요 노새가 이백사십오 마리요
낙타가 사백삼십오 마리요 나귀가 육천칠백이십 마리였느니라.
어떤 족장들은 역사를 더하여 보조하였고 총독은 금 천 드라크마와 대저 오십과 대제사장의 의복 오백삼십 벌을 보물 곳간에 드렸고
또 어떤 족장들은 금 이만 드라크마와 은 이천이백만 회를 역사 곳간에 드렸고,
그 나머지 백성은 금 이만 드라크마와 은 이천 마네와 제사장의 의복 육십칠 벌을 드렸느니라.
이와 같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예한 자들과 백성 몇 명과 느디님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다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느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귀환자들 중에는 그의 종족이나 계보가 이스라엘에 속했는지 알 수 없는 이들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제사장 계보에서 이름을 찾지 못한 자들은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했다는 것이죠. 총독과 또한 족장들과 백성은 금과 은과 제사장 의복 등을 곳간에 드렸습니다. 온 백성이 다 자신들의 성읍에 거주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육십일 절 육십이 절이죠. 시작.
멜델레와 데레사와 그룹과 앗돈과 임멜로부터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종족이나 계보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는 증거할 수 없으니 그들은 델리아 자손과 도비야 자손과 느고다 자손이라 모두가 육백사십이 명이요.
귀환민들 가운데 가계가 불확실한 사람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들이 이스라엘에 속했는지 그 여부를 확인할 방법이 없었다는 것이죠. 당시에는 선민의 혈통의 순수성 보장을 위해서 자신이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주장할지라도 객관적 증거가 뒷받침되지 않으면 이스라엘 사람으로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영적 이스라엘의 자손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객관적인 증거가 없다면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받지 못한다라는 말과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객관적인 증거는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삶 속에서의 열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주님께서 또 사도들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성령의 열매들, 또 신앙의 열매들을 맺어야 하나님의 백성의 자격이 될 수 있음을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신앙의 열매를 맺어야 비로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인정을 받을 수 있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육십삼 절에서 육십오 절이죠. 시작.
제사장 중에는 호바야 자손과 학고스 자손과 바르실래 자손이니 바르실래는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의 딸 중에 하나로 아내를 삼고 바르실래의 이름으로 불린다. 이 사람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찾지 못하였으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그 소속이 불, 분명하지 않은 제사장 후손들에 대한 말씀이죠. 다시 말해서 이들은 제사장들의 계보 중에서 족속과 그 이름을 발견할 수 없는 자들로 그 출신이 불분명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은 우리 민족보다 더 족보를 중시했으며 그것을 항상 기록하여 지파마다 보관했다는 겁니다. 특히 제사장 반에 드는 자들은 다른 더욱 계보를 정확하게 간직하며 계승했습니다. 이들의 계보를 찾을 수 없었던 것은 그들이 제사장 직분을 중시하지 않았다라는 말과 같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스룹바벨은 그들을 부정한 자로 여겼고 제사, 제사장 일을 할 수 없도록 조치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성도가 하나님 백성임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다면 장차 천국에서 우리들은 부정한 자로 여김을 받을 것이 분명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임을 소중히 생각하시고 생명책에 여러분의 이름이 기록되시기를 바랍니다. 육십육 절이죠. 시작.
온 회중의 합계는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이요.
육십육 절.
육십육 절. 총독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육십오 절이네. 온 회중에
네, 온 회중의 시작.
온 회중의 합계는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이요.
그의
일 차로 귀환한 이스라엘 자손 중 총 인원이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이었죠. 이 인원은 어린아이와 부녀들을 합한 숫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는 포로로 잡혀가기 전 남유다 백성들과 비교해보면 참으로 매우 적은 숫자라는 겁니다. 여호사밧 시대의 남유다 인구는 성인만 백만 명이 넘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남유다 백성 가운데 바벨론의 포로로 간 사람들은 적어도 이십에서 삼십만 명은 되었을 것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적은 수의 사람만 귀환한 것은 나머지 사람들이 귀환을 거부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 페르시아 제국 내에 정착하여 편안하게 지내던 이들은 그 모은 재물과 영예를 버리고 폐허가 된 고국으로 돌아오기를 꺼려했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육십칠 절이죠. 시작.
그 외에 노비가 칠천삼백삼십칠 명이요.
에게 노래하는 남녀가 이백사십오 명이었고
귀환한 이스라엘의 노비의 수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 수는 노역하는 노비가 칠천삼백삼십칠 명이었으며 노래와 춤으로 주인을 기쁘게 하는 종이 이백사십오 명이었다는 것이죠. 노예들은 이스라엘 땅으로 귀환할 의무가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주인을 따라 기꺼이 이스라엘로 돌아왔다라는 것이죠. 왜 이들이 이스라엘로 돌아왔을까? 일차적으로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언약 백성과 밀접한 관계를 갖기를 소망하는 그런 바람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돌아왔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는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들을 가족처럼 사랑했기 때문에 돌아왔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노예들을 학대하고 심하게 다루었다면 결코 그들은 돌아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이웃을 귀하게 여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큰 유익과 상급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육십팔 절에서 육십구 절이죠. 시작.
말이 칠백삼십육 마리요, 노새가 이백사십오 마리요, 낙타가 사백삼십오 마리요, 나귀가 육천칠백이십 마리였느니라.
본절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귀환할 때 몰고 온 가축들에 대한 내용을 말하고 있죠. 말이 칠백여 마리, 노새가 이백사십여 마리, 그리고 낙타가 사백삼십여 마리, 나귀가 무려 육천칠백여 마리가 되었습니다. 이 가축들은 식용이 아닌 무거운 물건을 운반하는 어려운 일을 사용하는 그런 가축이었다라는 점에 우리는 주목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고레스 왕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와 같이 귀한 가축을 공급해 주셨습니다. 공급해 주신 이유는 과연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기 위한 것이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인도하시며 하나님의 사명을 명하실 때에 반드시 맨손으로 하도록 하시는 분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 사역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풍성하게 채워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이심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모든 물질과 건강과 시간, 재능은 오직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하는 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칠십 절에서 칠십이 절이죠. 시작.
어떤 족장들은 역사를 위하여 보조하였고 총독은 금 천 드라크마와 대저 오십과 제사장의 의복 오백삼십 벌을 보물 곳간에 드렸고 또 어떤 족장들은 금 이만 드라크마와 은 이천이백 마리를 역사 곳간에 드렸고.
본절은 족장들과 백성들이 자원하여 예물을 봉헌한 내용이죠. 에스라 이 장의 기록에 의하면 이들은 폐허된 성전터에서 예물을 드렸는데 그 목적은 전을 그곳에 다시 건축하기 위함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들이 몇 년, 몇십 년 동안 고국을 떠나 있다가 귀국하면 가장 먼저 하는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먼저는 일가 친척을 찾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어, 두 번째는 여러 가지 어, 자신의 어떤 땅, 잃어버렸던 땅, 또 소유를 찾게 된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제일 차로 귀환한 족장들과 백성들은 가장 먼저 성전터를 찾았고 성전 재건에 필요한 물질을 최선을 다해서 봉헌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를 먼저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교회를 더욱 풍성해지도록 여러분 더 큰 헌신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영적인 복과 육적인 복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칠십삼 절이죠. 시작.
이와 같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백성 몇 명과 느디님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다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느니라.
귀환한 백성들은 포로 이전의 조상들이 살았던 곳으로 돌아갔다는 것이죠. 그러나 예루살렘에 살아야 할 사람들의 상당수는 이방인의 침입을 두려워하여 다른 지역으로 이주해 갔다라는 것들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기 자리를 지켜야 되는데 두려움과 공포 때문에 자기 자리를 지키지 않고 다른 곳으로 갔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각자의 직분들이 있습니다. 그 직분들을 어떻게 해야 된다? 각자 맡은 위치에서 그 직분들을 잘 감당해야 된다는 것들을 지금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먼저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살아가셔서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무는 귀한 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간절히 저희들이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저희들이 인정받길 원합니다. 인정받으려면 객관적 증거를 보여주어야 됩니다. 그것은 바로 열매 맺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전도의 열매를 맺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놀라운 아홉 가지 열매들을 맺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열매 맺지 아니하면 그 가지에서 잘라버려 불에 던진다고 성경은 우리들에게 예수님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어찌하든 열매 맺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레스 왕은 많은 가축들을 함께 보냈습니다. 그 가축들은 인간의 어떤 식용을 위한 것이 아니라 무거운 물건을 나르기 위한 가축들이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여러 가지 아버지 물질과 또 시간과 또한 아버지 건강, 기타 등등의 재능들을 주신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하라고 하시는 말씀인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며 봉사하며 충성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각자의 삶 속에서 또 각자의 직분대로 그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일꾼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